여기가 사람도 없고 안전해. 여기로 갑시다. 그래픽이 약간 업그레이드 됐어요. 여기 아마 권총 하나 정도의 가방은 있을 것이요. 아이씨. 죽여야 돼. 아니면 내가 권력으로 압도해야 해. 손들어! 손들라고! 누구야? 손들어! 이 녀석이 안 죽어 이거. <laughs> 외국 사람인가? 이 녀석이 손 들라고 하니까 이거 말이야. 어? 헉! 뭐가 많아. 외국 사람인가봐. 나 총, 뭐야, 다 썼네? <laughs> 총 다 썼어? 큰일 났다, 씨. 방금 쏜 게 다였어. 그 빠른 시간에 연타해가지고 아무것도 없어. <laughs> 어? 나 지금 총 먹은 거 있나? 총알은 있는데 총이 없어. 큰일 났다, 씨. 빨리 내려가자 일단. 여기 숨어있다고? 안돼 안돼. 빨리 파밍해야 돼. 85명이잖아. 총이 없잖아. 아, 총을 내가 안 주웠다고? 아, 그래? 그 사람 총이 있었어? 다 주웠는 줄 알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총을 주우면서 죽은 거구나. 그러면 다 먹은 것 같은데 이상하다. 총을 못 집었네. 여기 있네 총. <laughs> 총알만 먹었네. 옆에 총이 있어. <laughs> 오케이. 아, 내 몸을 지킬 12발. 총을 아예 안 집었네. 탭키 누르면 주변에 이제 템 다 보인다고? 오케이. 아이씨, 일로와. 죽여버리겠다. 죽여버리겠다. 방금 제대로 조준했는데. 5발. 머리 맞추면 돼. 도라이 아니야.
<laughs> 저거 타면 나 죽일라고. 5발. 쟤 총 없는 것 같은데. 일단 도망갔어. 아, 무서워, 씨. 일단 내려갑시다. 하산해, 하산. 이게 뭐지? 아, 이게 경찰차로 나 밀어버릴 것 같은데. 조심해. <laughs> 근처에 있어. 조심해. 낙사 조심하시고요. 천천히 가자. 여기 밑에 템 하나 있을 텐데. 60명. <laughs> 칠라 그랬지 지금. 당할 줄 알고? 조심해. <laughs> 숨어. 도망가자. 떨어져라! 아, 떨어지네. 아, 끈질긴 녀석. <laughs> 아, 눈치 빨라가지고. 아, 나 일로 내려가자. 안 되겠다. 위험하다. 차에 치일 것 같아. 지금 마음만 먹으면 죽일 수 있어, 나를. 내려와봐, 내려와봐. 쟤 뭐야?
얘기하지 마, 임마! 입 좀 다물어! 제발! 엘리하고 마이클한테 어떻게 될 수도 있어?
곽지주, 곽지주. 아니, 왜 이런 애들밖에 없어?
아무도 날 이해 못해! 난 한국말이라고 행복할 수가 없어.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알았어.
나 곽지주 행복할 수가 없어!
빵!
이거 맞는 거야? 이거 들어가야 되는 거야, 임마. 이렇게, 이렇게.
이해 못해, 아무도 이해 못해. <laughs> 쟤를 죽여야 되는데. 아, 나 돌아버리겠네. 저거 어떻게 죽이냐. 4발 남았어. 아! 하! 하! 두 발, 세 발. 야! 죽어! 죽었다! 죽은 것 같아. 사이렌이 꺼졌어. <laughs> 내려. 내리라고! 어떻게 내리게 하지? 오케이, 내려줬다. 건방진 녀석이 시끄러워 죽겠네. 어디 있어, 시체? 파밍 좀 합시다. 시체 어디 갔지, 이거? 일단 차 좀 빼자. 아, 드디어 죽였네.
형 추가요.
어디 갔어? 어디 있어요? 말했어. 뭐라 그랬죠? 형 뭐라 그랬죠? 형 죽어요? 감사합니다. 차는 잘 쓰도록 하죠. 성불시켰다. 파밍하는 데다. 아, 축하한다고? <laughs> 축하한다 그랬어? Nice. AK. 좀 자리가 없다. 이걸 버리고. AK. 총알. 됐다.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헉! M4까지 버리고. 됐다, 됐다. 됐어. medikit만 먹으면 돼.
딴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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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따란 따란.
뭐야 이거. 누구야? 고추 참치? 어떻게 찾아왔어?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풍월량 안녕하세요. 고추 참치 고추 참치 에이 참치 참치 고추 참치 에브리바디 굿.
대단한 녀석이야.
아!
다 죽여버린다 그랬지?
풍월량님! 풍월량님! 아니 어떻게 이게 사람을 배신할 수 있어요?
다음에 팀전으로 해요. 팀전. 2인용 5인용. 감사합니다.
지금 장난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제가
하고 싶은 말 해봐.
두 명의 중국인을 뚫고 한 명의 양키를 잡고 제가 여기 힘들게 왔는데 저의 그 정성을 두 명의 중국인을 뚫고 한 명의 양키한테 한 명의 양키를 잡고 왔는데 그 노고를 지금 무시하신 겁니까?
어떻게 왔다고요? <laughs> 죄송해요. 다 죽이고 있는데.
지금 다들 한국인끼리 이렇게 총을 겨룬다는 거 솔직히 저는 상당히 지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저의 머리에는 지금 풍월량님의 총알 때문에 엽총 때문에 지금 정말 슬픔의 아픔 때문에 고통 속에 지금 빠져 살 수 있다고요 지금요.
입을 싸야 돼. 넌 입을 싸야 돼. 시끄러워 죽겠어.
아, 그만! 과연 이번 판 1등 할 수 있을까요? 절대 1등 못해요. 당신이 나 빼고 1등 할 수 있을 것 같아?
엄한 놈을 건드린 것 같은데. 가자, 북쪽으로. 자, 이번 판은 1인 생존으로 갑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BJ 같다니까? 아니겠지? 재밌으신 분이에요. 다음 판에 저기 2인용인가 5인용인가 그거 하던가 아니면 다음에 만나서 팀전으로 가고, 이번 판에 1인용으로 한번 가볼게. 북쪽 어디니? 어떻게 알고 오냐고? 이거 오래 한 사람들은 다 안다니까? 길을.
근데 나는 왜 오래 했는데 모르죠? 이쪽이다, 이쪽. 아, 뭐야. 아, 무슨 바위가 있어, 도로에. 저는 그 다른 BJ분이 방송을 켜고 저분이 오면 그때서야 믿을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똑같아, 느낌이. 아니겠지만 <laughs> 너무 비슷해서 거의 형제 수준이야. 나 빨리 가야 돼. 나 지금 뭐 빨리 가야 돼. 가스. 이거 어떡하지? 이거 돌아가려면 한참 걸리는데? 약 파는 게 똑같다고? 아, 목소리는 좀 달라요, 근데. 올라갈 수 있을까? 죽을 뻔. 뛰어가야 돼. 뛰어가야 돼. 빨리! 아, 고추참치의 저주가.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30명. 좋습니다. 여기서 버티기만 하면 돼. 빨리 가야 돼, 지금. 저 앞에 차 가는 거 보이시죠? 보셨죠? 지금 도로에. 차 탄 애들 앞에 가고 있어. 11명. 탑10 갑니다. 탑10. 매드맥스, 기타맨. 매드맥스, 저 뒤에 있다. 아, 잘못했다. 형이, 아, 너 아직도 살아있냐? 형이 잘못했다. 야! <laughs> 왜 그래? 형이 잘못했다. 야, 나 아까는 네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품질이 안 좋잖아. <laughs> 기타 친다. 죽여, 죽여. 오지마. 죽여. 다 죽여버린다. 꺼져라. <laughs> 야, 가야돼. 가스 온다. 기억할게. 기억할게. 지금 가면 총 맞는디? 죽은 건가 혹시? 아, 죽었잖아. 나이스. <laughs> 나의 샷발 상태가 뭐야? 템이 없잖아 얘. 가자. <laughs> 하지마! 기억할게! <laughs> 저 샷건 들고 계속 쫓았나봐. 어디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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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 나 지금 medikit 먹어야 되거든?
저기 온다, 저기. 저기 보이시죠? 어차피 가스 때문에 가스에 당하게 돼 있거든? 아, 말도 안 돼! 와, 조준 실력 드드해. 되게 뭔데. 템 하나 먹었다. 밀리터리 백. 아, 까비. 몇 등이야? 9등? 와, 이걸 맞추네. 그냥 가만히 있을 걸 그랬네. 내 위치 못 본 것 같은데. 빨간 모자 때문에 그래. 아, 모자, 씨.